여기 학교 어때? 오늘은 영국 남부 항구도시 Southampton에 위치한 명문 공립고등학교 Itchen College를 소개합니다. Itchen College는 학생 중심의 지원 시스템과 공동체 문화로 주목받는 공립 Sixth Form College입니다. 공립학교임에도 국제학생 지원이 매우 우수하며, 수업 적응을 위한 ESL 지원부터 입시에 필요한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 포트폴리오 준비까지 전문적으로 지원하여 학생과 학부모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의치대 진학반, 옥스브리지 및 미국 대학 진학을 위한 인터뷰와 입학시험 대비반을 운영 중이며, 케임브리지 대학교, 옥스포드 대학교, 사우샘프턴 대학교 등 영국 내 우수 대학들과의 협력도 활발합니다. 만 십육 세 이상부터 입학이 가능하며 A-레벨과 아이비디케이 과정을 모두 제공해 진로 선택이 유연합니다. 연간 학비 및 홈스테이 비용은 약 삼천오백만 원부터입니다. 칠월 오 일 더유학 역삼 컨퍼런스룸에서 열리는 설명회에 참여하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사전 신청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국 사우샘프턴 Itchen College 어떠세요?